베트남이 최근 미국과 중국과의 무역 갈등을 넘어서 군사 대립까지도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이러한 경향이 더 심해져서 이 남중국해, 베트남에서는 동해라고 부르는 그곳에 항공모함 전단이 와 있는 정도입니다. 그것이 베트남에게는 틈새 시장으로 작용을 하여서 베트남이 그 도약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기회를 잡고 있다 하는 뉴스가 요새 여러 건 반복해서 뜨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예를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중국의 그 supply 채널의 그 거의 과점화되는 현상을 우려하는 세계 많은 그 주요 기업들이 생산 기지의 다변화를 도모하기 위하여 베트남의 그 생산 기지를 확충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베트남에 있어서 굉장히 커다란 그 경제적인 도약의 기회이기도 한데, 동시에 이것은 해외에서 많은 그 전문가들이 그 기업인들 또 투자자들, 엔지니어들, 임원들, 직원들, 외국인들이 베트남으로 들어와야만 이것이 가능한 일이므로 이것이 코로나의 그 방역에는 상당한 그 부담이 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의 뉴스를 제가 이 그 베트남 익스프레스와 비나타임스 뉴스 두 가지를 동시에 이제 그 비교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베트남이 이렇게 이제 반사 이익을 보고 있는 것인데요. 중국과 붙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베트남이 이렇게 이웃을 하고 있는 나라라서 중국이 손해를 보게 되면은 베트남이 이익을 보게 되는 시스템이죠. 겉으로는 굉장히 이게 친한 것 같지만은 이웃을 이렇게 대고 있는 나라는 사이가 좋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역사적으로도 베트남은 중국의 오랜 1000년 이상의 지배를 받았던 또는 받거나 침략을 꾸준히 받았던 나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트남이 이렇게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비교적 인프라가 잘 되어 있고 인력이 아직은 좀 싸기 때문이죠. 네, 아직은 좀 그렇게 하고 베트남인들이 워낙 똑똑하고 총명하기 때문에 빠르게 어떤 기술을 이렇게 습득하는 그러한 것이 있죠. 또한 젊은 세대가 많기 때문에 풍부한 노동력을 자랑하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이 계속 쭉 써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여기 인텔도 최근에 들어와 있고, 뭐 맥북, 애플, 저도 맥북 쓰는데 맥북도 베트남에서 생산하기 시작됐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게 하고 여기가 최근에는 현대차가 작년부터 해서 일본 차를 제끼고 1등 베스트셀러로 이미 올라섰죠. 그런 등에서 한국에 있는 많은 기업들도 베트남으로 오고 있죠. 네. 뭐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반복하여서 쭉 써 있습니다. 또한 베트남이 최근 그 EU하고 유럽 연합하고도 FTA를 협정을 이제 발효시키는 등 많은 나라와들과 또는 어떤 그 클러스터들과 그 자유무역 체계를 협정을 맺으면서 베트남에 있는 한국 기업들에게도 좋은 해외 진출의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우리 한인들이 모두가 다 그 혜택을 보는 건 사실 아닙니다. 이런 종류의 혜택은 여기에 나와 있는 생산기지를 베트남으로 이전한 또는 생산기지를 베트남에 만든 그런 좀 기업들, 제조업 기업에 수출하는 거죠. 수출을 주로 하는 베트남의 내수 시장을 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생산을 해서 해외로 수출을 하는 그런 기업들에게 이런 어떤 이익이 있는 것이고, 어떤 또 더 다른 군의 한국인들은 저도 마찬가지고 저는 수출을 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베트남의 여기 현지 시장, <clears throat> 로컬 시장을 저는 이제 보고 제 환자들은 다 베트남인들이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고, 또 여기에서 베트남의 소비 시장을 이제 주로 타깃으로 하는 무슨 많은 도소매상들, 그분들은 좀 어려워요. <clears throat> 아직은 베트남이 그 제조업의 생산 기지로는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지만은 베트남의 내수 시장을 외국인에게 잘 열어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시장을 바라볼 때 그를 차별을 해서 바라봐야만 된다. 그러나 베트남의 내수 시장이 급속하게 커지고 있고 확대되고 있고 고급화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은 베트남의 소비 시장을 이제 뚫을 때도 됐다. 여기를 베트남을 단순하게 그 제조업의 그 공장을 두어서 싼 인력만, 싸고 우수한 인력만 부려먹는 그런 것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좀 지나갈 것이다. 금방 여기도 1억 명이 넘는 그런 아주 내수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한 베트남 시장하고 미얀마 시장은 보통 co-marketing을 할 정도로 하나의 통일된 마켓을 보기 때문에 미얀마까지 하게 되면은 베트남 하게 되면 약 2억 명 이상의 내수 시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바라봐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외국인이 꼭 필요한 점, 외국인의 자본과 기술과 인력이 꼭 필요한 점은 베트남에게 거꾸로는 코로나 COVID 19의 방역에 외국의 문을 열어줘야만 되는 입장이므로 어떻게 보면은 경제 발전을 하기 위한 일종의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하여간에 이번에 이틀 전에 일본인 그 전문가가, 어쨌든 전문가 아니겠어요, 그죠? 미츠에서 온 사람인데 일본 미츠이 상사, 갑자기 코로나로 죽었으니까 그것에 대응하여서 베트남 북부에 있는 박장성 그 인민위원회 위원장이 이제 제기한 내용이 뭐냐면은 올해 2021년도 1월부터 전문가 특별입국으로 들어온 외국인들에 대하여 코로나 19 재검사를 요청한다는 그런 어떤 공식 안건을 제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거는 올해 1월 이후에 들어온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좋지 않은 불편한 소식이겠어요. 검사를 또 받으라는 거니까 한 번 다 했는데 불편하죠. 그거 받는 게 이렇게 썩 유쾌한 그런 경험은 아니거든요. 제 생각에는 굳이 1월 달에 들어온 사람들은 이미 상당 시간 그 경과를 해서 잠복기가 지났는데 뭐하러 재검사를 할까 하는 그런 의문은 있습니다. 다른 이유가 있을 수는 있겠어요. 네, 그러나 글쎄요. 하여간에 그렇게 제안이 나올 정도로 여기도 이제 좀 외국인에 대한 그런 어떤 불안감이 있나 본데, 그건 어떻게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베트남이 해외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치러야 할 일종의 대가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건 감수해야 되는 점이 있죠. 그러나 감수는 하되 철저하게 방역을 한다는 방향은 옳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얘기 보면은 지난 올해 2021년도 1월 이후에 여기 외국이 들어오는 외국인 전문가와 그들과 함께 활동하는 통역사, 운전기사 등을 대상으로 자발적인 코로나19 검사를 다시 해야 된다. 이렇게 또는 안 했다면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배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본인 그 전문가가 갑자기 죽었거든요. 급사죠, 급사. 근데 급사를 했는데 그 사람의 부검을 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굉장히 고농도의 일반적인 사례보다 굉장히 높은 그런 어떤 바이러스 농도가 발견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신체 내에서 아마도 그 바이러스가 갑자기 이렇게 증식을 급하게 하면은 그거로 인해서 사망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불안감이, 의심이 들었다는 뜻이고요. 네. 좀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그래서 베트남 당국도 혼란스러운 거예요. 과연 전체적인 그림으로 봐서는 베트남 지역사회가 안정되어 있어서 외국에서 들어온 그 유입이 맞는데 지역사회 감염이 아니라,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또 여기 들어온 외국인 전문가들이 지역사회에서 감염을 거꾸로 당한 케이스들도 있기 때문에 하여간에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어떡하겠어요. 베트남이 경제 성장을 하려면은 다른 옵션이 없고 결국은 방역을 계속 이렇게 철저히 해나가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